하시면서 이월 첫째 주일 예배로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랬어요. 여러분, 이월 첫째 주일을 예배로 시작하는 게 감사 제목이 되나요? 예? 감사 제목이 됩니다. 왜냐하면 예배하는 내가 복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요한복음 팔 장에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해요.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나니 너희가 듣지 아니함은 하나님에 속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이 말씀은 유대인들에게 하신 말씀인데 유대인들 스스로 자부심이 대단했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특별히 구별한 사람들이다. 이 자부심은 대단했는데 예수님 말씀을 정작 하실 때 안 들어요. 왜 말씀을 안 듣느냐? 들을 귀가 닫혀서 그래요. 마음이 없으니까 말씀이 안 들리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내가 예배의 자리에 있고 내가 말씀의 자리에 있다는 게 감사의 큰 제목인 줄로 믿습니다. 나는 복된 자예요. 무엇보다 복 있는 사람에 대해서 시편에서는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도다. 마음에 간사함이 없고 여호와께 정죄를 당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왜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를 복되다 그랬느냐? 허물과 죄의 대가는 죽음이에요. 에베소서 이 장에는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허물과 죄로 죽었던 나를 살리셨다는 말씀인데, 이 말씀을 들으면서 내가 죽은 적도 없는데 언제 나를 살렸단 말이요? 이런 분도 계실 것 같아요. 오래 믿는다고 깨달아지는 게 아니에요. 영의 일은 영으로 깨닫는 거예요. 똑같이 믿어도 이걸 알고 사는 사람과 이걸 모르고 그냥 믿는 사람은 끝이 달라요. 계속해서 뭐라 그랬느냐? 마음에 간사함이 없고 정죄를 당하지 않은 자는 복이 있도다 그랬어요. 사람이요, 부유하게 살든지 힘들게 살든지 중요한 것이 마음을, 어떤 마음을 갖고 사느냐. 마음에 간사함이 없어야 돼요. 요한복음 일 장 사십칠 절에는요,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예수께서 나다나엘이 자기에게 온 것을 보시고 그를 가리켜 이르시되 보라, 그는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예수님과 나다나엘이 처음 만나는 장면이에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야, 저 나다나엘 속에는 간사함이 없다. 벌써 예수님께 나오기 전에 그 마음을 보시고 그 중심을 보셨다는 거예요.
주님은 우리의 드러난 모습만이 아니라 우리 중심을 보시는 주님이신데 마음에 간사함이 없는 순수한 사람이 주님께 인정받는 사람, 주님의 사랑받는 사람, 그 사람이 속한 가정이 사랑받는 가정이 되는 거예요. 우리는 환경이 어떻게 변하고 달라져도 오직 주님, 오직 말씀 이렇게 사셨으면 좋겠어요. 그저 나의 중심이 진득하게 변함없이 한결같이 아멘. 나의 중심이 그랬으면 좋겠고 나의 믿음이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간사함이 없는 중심, 간사함이 없는 믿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자, 오늘 말씀에서 중요하게 나오는 이름 둘이, 둘이 있는데 하나는 여호수아와 하나는 라합이에요. 여호수아는 선택된 구별된 백성이고 지도자입니다. 라합은 이방인이면서 기생입니다. 말이 성경이 기생으로 그렇게 번역을 했는데 이 기생이란 단어가 뭐냐 보여주세요. 이 자나란 단어인데 이 단어가 이 원래 뜻이 단어의 뜻이 가늠, 매춘, 창녀 뭐 그런 뜻이에요. 우리말로 그냥 창녀다, 뭐 매춘하다 그렇게 번역하기 그래서 그런지 원뜻은 이건데 자나란 이 단어가 원뜻은 이런데 기생으로 그냥 번역을 했어요. 어쨌든 인생의 그늘진 곳에서 살던 여인인데 두 사람 다 가나안을 들어가는 과정에서는 하나님께 요긴하게 쓰임 받았다는 거예요. 다른 이유가 없어요. 믿음 때문에. 아멘. 여호수아 라합이 가진 믿음이 어떤 믿음이었기에 두 사람이 다 신분이나 처지와 관계없이 요긴하게 쓰임 받았느냐? 한마디로 삶을 통해 표현되는 믿음이었기 때문에. 오늘 제목입니다. 같이 한번 할까요?
삶을 통해 표현되는
아멘. 다른 말로는 삶을 통해 표현되고 증거되는 믿음이에요. 이런 믿음이 두 사람에게 있었어요. 한 가지, 이 한 가지 이유로 너무나 다른 두 사람이 똑같이 하나님께 요긴하게 쓰임 받은 거예요. 우리 직업이나 생활이나 모든 것들이 다 달라도 이런 믿음만 갖추면 하나님이 나를 요긴하게 들어 쓰실 것이고 내 인생은 복된 인생이 될 줄로 믿습니다. 먼저 여호수아의 믿음을 보면 하나님께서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땅은 다 너에게 줄 것이다. 이 약속의 말씀을 그대로 믿고 백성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여호수아에게 지도자로서의 노하우가 없어요. 그동안에 큰 경험이 없어요. 맨날 모세의 종으로만 살았지 지도자로서의 그동안의 경험이나 노하우가 없다는 얘기예요. 근데 하나님이 가라 그러니까 그냥 순종하며 가는 거예요.
여호수아의 믿음은 순종으로 증거된 겁니다. 계산하지 아니하고 이리저리 맞추어 보지 아니하고 가라면 가고 서라면 서는 것이 온전한 순종이에요. 이거 말하기는 쉽고 듣기는 쉽지만 이런 믿음 갖기가 어려워요. 내 경험이 있어요. 내 인생 살면서 그동안의 노하우가 있어요. 그래서 계산하고 자꾸 맞추어 보는 습성이 우리에게는 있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몸은 순종하려고 하는데 육신의 생각이 자꾸 막아버려요. 순종은요, 첫걸음을 떼기가 어려워요. 순종 잘하는 분들은 계속해서 순종하며 삽니다. 그런데 안 하는 사람은 전혀 안 해요. 왜 그러냐? 순종은 가장 어려운 게 계속하는 것보다 첫걸음을 떼기가 어렵다니까요. 첫걸음을 떼고 나면 그 다음은 쉬워요. 오히려 믿음의 생각으로 순종해 나가는 첫걸음을 잘 떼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말씀 일 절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싯딤에서 두 사람을 정탐꾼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그 땅과 열매를 보라 하매 그들이 가서 아브라함 기생의 집에 들어가 거기서 있더라.
여호수아는 두 정탐꾼을 보냈다고 그랬어요. 하나님의 역사를 기다리는 믿음은 아무것도 하지 않고 가만히 있는 게 아니에요. 믿음으로 순종하되 현실 생활에서 최선을 다하는 것이 주님 기뻐하시는 믿음이에요. 여러분, 줄탁동시란 말 오래전에 들어보셨죠? 이 의미가 다 아시는 그 병아리가 안에서 자라서 이제 깨어나오려고 하는데 꼭 맞는 그 껍질을 안에서 부리로 쪼아서 깬다는 게 얼마나 어려워요. 그래서 몸부림을 치면서 안에서 깨고 나오려고 하는데 그때 어미 닭이 보고 있다가 어 나오려고 그러네 그러고 한번 콕 쪼아주는 거예요. 안 깨진 이 껍질을 한번 콕 쪼아주면 그 다음에는 깨지기가 쉽거든요. 그래서 병아리가 안에서 몸부림치는 게 줄탁이고, 아, 줄이고, 어미가 콕 쪼아주는 게 탁이에요. 줄탁이 동시에 일어나는 거예요. 부부간에도 이게 적용되는 말씀이고요. 의사와 환자 사이에도 적용되는 말씀이고요. 또 스승과 제자에게도 적용되는 말씀이에요. 서로 맞아야 된다 이 말이죠. 한 사람만 몸부림친다고 되는 게 아니고요. 동시에 같이 맞을 때 훨씬 더 쉽게 역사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런데 더 중요한 게 뭐냐? 하나님과 나 사이에도 이 줄탁동시가 있어야 된다. 내가 열심히 살고 최선을 다해야 되지만 때에 맞추어서 하나님의 큰 손이 간섭해 주셔야 한다니까요. 도와주셔야 한다니까요.
알에서 병아리가 나오고 몸부림치는 그 순간에 어미닭이 톡 쪼아주듯이 그렇게도 안 되고 힘들던 거 하나님의 큰 손이 간섭해 주시면 도와주시면 의외로 쉽게 열리더라는 거예요. 때가 맞아야 돼요. 믿음은 불, 믿음으로 부르짖을 뿐 아니라 생활 속에서도 최선을 다하셨으면 좋겠어요. 그 중심을 보시고 주님이 콕 쪼아주시는 그런 은혜를 우리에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 두 사람의 정탐꾼이 여리고에 들어갔어요. 그런데 벌써 그 정보가 다 샌 거예요. 이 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어떤 사람이 그 왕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소서, 이 밤에 이스라엘 자손 중에 몇 사람이 이 땅을 정탐하러 이리로 들어왔나이다.
두 사람의 정탐꾼을 보냈는데 잘 들어갔는데 어, 정탐꾼이 왔다는 소식이 이미 다 누설이 된 거예요. 이제는 잡히면 죽어요. 하나님 주신 말씀 붙들고 최선을 다했는데 왜 이렇게 힘든 지경으로 몰아넣느냐? 하나님이 왜 이렇게 막막하게 하시느냐? 대책 없는 하나님이 아니에요. 고린도전서 십 장에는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사람이 감당하여 시험받게 된 너희가 다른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베푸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니라.
하나님께서는 감당할 힘도 주시지만 또 감당 못하겠다 싶으면 피할 길을 준비해 주신다는 거예요. 내가 모르는 길을 준비하시는 하나님. 위기에 몰린 정탐꾼들에게 기생 라합을 준비시켜 놓은 거예요. 하필이면 왜 기생 라합을 들어 쓰셨느냐? 우리의 생각하고 하나님의 생각은 다를 때가 많아요. 엘리야가 아합 왕과 이세벨에게 쫓김을 당할 때 야, 그릿 시내가로 가라. 그래서 거기 그릿 시내가에 있을 때 까마귀를 통해서 먹을 것을 물어다 주시고 그릿 시내 물을 마시면서 살게 하셨어요. 성경에서 까마귀는 부정한 새입니다. 사람들에게 흉조라 그래서 사람들이 가까이 하지 않는 그런 새예요. 욕심이 많은 새가 까마귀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아예 멀리하는 그 까마귀를 통해서 엘리야를 먹여 살리신 거예요. 우리의 상식을 넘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입니다. 엘리야에게 그릿 시내가 물이 다 말라버리니까 야, 사르밧 과부로 가, 과부의 집으로 가라. 사르밧에는 엘리야를 돕기 위해 한 과부가 준비되어 있었는데 하필이면 남편도 없이 정말 가난하게 살다가 이제는 먹을 것이 없어서 마지막 남은 가루와 기름으로 마지막 먹을 빵을 만들어 먹고 죽으려고 하는 그런 과부에게 하필이면 보내신 거예요.
상식으로는 너무 이해가 안 되는 일이잖아요. 좀 여유 있는 사람, 좀 잘 사는 사람에게 보내서 마음 편히 먹고 마시게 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마지막 먹고 죽을 음식을 나에게 달라 그랬다니까요. 가서 상식으로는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믿음도 그렇습니다. 상식선에서 믿으려고 하는 사람은 평생 상식적인 하나님 이상을 체험하지를 못해요. 평생 고만고만한 수준에서 자기 예수 믿고 마는 거예요. 믿기는 믿는데 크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믿는 거예요. 그저 상식을 넘어서 계산하지 않는 믿음. 그저 주신 말씀이라면 죽으나 살아 순종하는 믿음. 이런 믿음으로 최선을 다해 살면 다음은 하나님이 예비하신 줄로 믿습니다. 책임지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준비하시고 책임지시는 인생, 복된 인생이에요. 내 인생이 그런 인생 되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제목이 삶을 통해 표현되는 믿음이라고 그랬죠. 사실 라합은요, 하나님에 대해서 많이 알지를 못했어요. 소문으로 듣는 하나님의 역사. 그러나 소문으로라도 들은 하나님의 역사를 있는 그대로 믿은 거예요. 한마디로 작은 지식으로 큰 믿음을 가진 거예요. 어떤 사람은 머리에 막 들어있는 거는 많아요. 성경을 달달 외우고 모든 걸 많이 하는데 큰 지식으로 작은 믿음 가진 분도 있어요. 문제는 작은 지식으로 큰 믿음 가진 라합, 얼마나 부러운 믿음이에요. 히브리서 십일 장은 믿음장입니다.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이삭은 계속해서 믿음으로 믿음으로 그렇게 나오는데 거기에 여호수아의 이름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근데 누구 이름은 나와요? 라합의 이름은 나와요. 기생 라합의 이름은 나와요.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일 절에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정탐꾼을 평안히 영접하였으므로 순종하지 아니한 자와 함께 멸망하지 아니하였더라.
정탐꾼을 평안히 영접한 것이 무엇 때문이었다? 믿음으로. 사실 간첩을 숨겨주는 것은 자기만이 아니라 온 가족이 그 당시에 다 돌로 맞아 죽어요. 죽음도 명예롭지 못한 죽음이에요. 그런데 동족들에게 버림당하고 돌로 때려 죽이는 무서운 죄인데 믿음으로 정탐꾼을 영접해주는 결단을 한 거예요. 야고보서의 야고보서 이 장에 보면 아브라함의 믿음이 어떻게 행동으로 나타난지를 말씀하고 나서 라합 이야기가 또 나와요. 야고보서 이 장 이십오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해요.
또 이와 같이 기생 라합이 사자들을 정죄하여 다른 데로 나가게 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라.
진짜 믿음은 행하는 믿음이다. 삶을 통해 표현되고 증거되는 믿음이다. 이십육 절에 보면은요, 바로 이어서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영혼은 죽음이 죽은 것 같이
행함 있는 믿음만이 살아있는 믿음이다. 아멘. 내 믿음이 살아있는 믿음, 행함 있는 믿음, 생각이나 말로가 아니라 생활로 표현되는 증거되는 믿음 되기를 축원합니다. 라합이 그냥 목숨을 건 것이 아니에요. 그 속에 하나님을 확실히 믿는 믿음이 있었다니까요. 누구보다 세상 돌아가는 것 잘 아는 라합이었지만 목숨 걸고 정탐꾼을 숨겨주는 결단을 한 것은 믿음 때문이었어요. 라합이 어떻게 이런 믿음 갖게 됐느냐. 구 절 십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 주민들이 다 너희 앞에서 간담이 놀라니 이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 홍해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너희가 유다 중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 곧 그들을 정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음이니라.
하나님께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 어찌 보면 적이지만 너희에게 준 거를 내가 안다. 이거는 이 고백입니다. 나는 그렇게 믿는다. 그런 고백이에요. 그러면서 홍해를 건넌 사건도 내가 들었고 믿었고, 또 강한 아모리 두 왕 시혼과 옥을 물리치고 행한 것도 다 들었다. 확실한 믿음의 고백이에요. 이런 소문을 들으면서 하나님이 이 땅을 이스라엘에게 넘겨주신, 주시겠구나, 이것을 마음에 믿은 거예요. 십일 절을 보면 더 확실한 믿음의 고백이 나옵니다. 같이 봅니다.
우리가 듣자 그 마음이 녹았고 너희로 말미암아 사람의 중심이 놀라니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하나님은 하늘에서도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다. 확실한 믿음의 고백이에요. 살아계신 하나님을 확실하게 믿은 거예요. 단순히 소문 듣고 믿음 생긴다는 게 참 어려운 이야기인데, 여리고에 사는 사람들이 거의 다 소문을 들었어요. 왜냐하면 이 당시에 가장 이슈가 이스라엘이 어, 저 멀리서 하나씩 하나씩 다 물리치고 정복하고 이 우리 땅을 향해서 온단다. 이거 다 민감한 상황이었거든요. 국가적으로 비상이 걸린 상황이었거든요. 누구나 다 아는 이슈예요, 이게. 그래서 다 같이 소문을 들었는데 믿어지는 사람은 정해져 있더라는 거예요. 마음으로 믿었지만 결단할 사람은 정해져 있더라는 거예요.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신 하나님. 안 믿을 사람은 아무리 손에 쥐어줘도 안 믿어요.
확실한 증거를 보고도 믿음이 안 생기는 거예요. 어쩔 거예요? 그런데 은혜 받은 사람은요, 별거 아닌 것 가지고도 은혜 깨닫고 믿음이 생겨요. 내 속에 뭐라 그래도 흔들리지 않는 확실한 믿음이 생기는 것도 나를 사랑하셔서고요. 다른 사람보다 더 큰 믿음 주신 것도 은혜라니까요. 어떤 분들은 교회 나오기는 나오는데 말씀을 잘 못 알아듣겠다는 거예요. 사실 목사는 최선을 다해서 말씀이 정말 마음에 쏙쏙 들어가도록 군더더기 없이, 왜냐하면 수식이 많으면 말씀이 마음에 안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말씀을 준비해놓고 저는 빼기 작업을 많이 합니다. 사실 저는 말씀을 많이 준비해요. 그래서 뺍니다. 말씀을 들으면서 좀 이렇게 이 팍팍 들어오지 않겠다, 뭐가 좀 복잡하겠다, 들으면서 마음이 심란하겠다, 그런 군더더기를 자꾸 빼요. 정말 말씀이 이 압축된 말씀을 사실 전하는 거예요. 알아달라는 게 아니고요. 목사는 어쨌든 듣, 들은, 듣는 분들이 최선을, 듣는 분들에게 정말 마음에 쏙쏙 들어오도록 쉽게 간략하게 그렇게 하려고 애를 많이 씁니다. 그런데 한, 한 잠깐 잠깐 뭐 세상 돌아가는 이야기도 조금 하기도 하고 주변 이야기를 하기도 하는데, 무슨 이야기를 하든지 목적은 단 한 가지입니다. 쓸데없는 이야기 안 해요. 목적은 한 가지. 어떻게든지 주신 말씀을 깨닫도록, 또 주신 말씀을 내 생활에 적용하도록. 그런데 똑같은 말씀을 들어도 깨닫는 깊이는 사람의 가진 믿음이나 마음의 자세에 따라 다 다르더라는 거예요. 받은 은혜는 천차만별이에요. 다 달라요. 그러니 나에게 깨달음을 주실 때마다 감사, 남다른 은혜를 주실 때마다 감사, 그렇게 사시기를 바랍니다. 확실한 믿음으로 목숨 걸고 정탐꾼을 숨겨주었던 라합에게 하나님이 어떤 복을 주셨느냐. 라합 자신만 구원해 주신 게 아니에요. 여리고성이 무너져 망할 때 라합에 속한 가족들 전체가 다 구원을 받은 거예요. 주변이 다 망해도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가정이 있다니까요. 노아 시대에도 그랬어요. 노아 홍수로 주변이 다 망했지만 노아의 여덟 식구는 살았잖아요. 소돔과 고모라가 불로 멸망을 당할 때도 롯의 식구들은 하나님이 구해 주셨어요. 라합의 식구들이 건짐받은 것만이 아니에요. 마태복음 일 장에 보면 예수님의 족보가 나오는데 거기 라합의 이름이 나와요. 영광스럽게.
선택받지 못한 이방 여인입니다. 더더구나 기생입니다. 몸파는 창녀입니다. 그런데 오직 믿음으로, 아멘, 삶을 통해 표현되는 믿음으로 역사의 주인공이 된 겁니다. 믿음의 생각을 가진다는 것도 참 중요한데요. 믿음의 생각보다도요, 입술로 고백하는 것이 더 중요하고 입술의 고백을 생활로 실천하는 것이 더 중요한 믿음이 되는 거예요. 입술로 고백하는 믿음 내 믿음이 되면 좋겠고요. 실천하는 믿음 내 믿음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라합처럼 소문을 통해서도 깨달아지는 은혜가 우리 가정에 임했으면 좋겠고요. 어려운 상황에서도 결단하는 믿음이 내 믿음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아버지,
아버지, 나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자국을 때문에 더 큰 것 손해보지 않게 하옵소서. 입술로 고백하는 믿음, 내 믿음이 되면 좋겠고, 여호수아 제사장이 주신 말씀에 순종하여 생활에 최선을 다하는 믿음, 실천하는 믿음, 나의 믿음이 되게 하옵소서.
아멘. 누구에나 기회를 주실 때가 있어요. 주신 기회를 놓치지 말아야 돼요. 인생은 다 기회가 있는 게 아니에요. 정말 변수가 많은 게 인생인데 내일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알 수가 없는 게 인생인데 주님이 기회를 주셨는데 내가 망설이고 미루고 미적거리면 그 기회가 그냥 지나가 버려요. 안 좋은 일은요, 내가 평생 안 하고 살아야지 그러면 힘들어서 못 살아요. 안 좋은 일이다 싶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조금만 미루면 돼요. 안 좋은 일은 내일 하지 뭐 그러면 돼요. 아, 며칠만 미루지 뭐 그러면 돼요. 나는 자연인이다에 나온 분의 이야기인데 이 사람이 한때 수백억을 가진 자산가였어요. 그런데 가장 친한 친구에게 사기를 당해서 몽땅 다 날립니다. 그래서 길이 없어요. 죽자. 밧줄을 준비해가지고 산으로 갑니다. 나무에 밧줄을 걸고 이제 목을 매달려고 하는데 저쪽에서 이 산 등성에서 해가 확 지는 노을이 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밧줄을 걸려다 말고 그걸 넋을 놓고 쳐다보고 있다가 내일 죽을까? 하루만 더 살자. 그러고는 밧줄을 이제 어, 돌돌 말아서 베개 삼아서 자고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어제 저녁에 해질 때 보던 모습보다 더 아름다운 일출의 모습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나마 공기는 맑고 상쾌하고 새소리가 들리고, 야, 며칠만 더 살아볼까? 그렇게 하고 이제 삽니다. 그러다 보니까 깊은 산속에서 정말 편안하게 남은 인생을 다 보낼 수 있었던 자연인의 고백이에요.
안 좋은 건요, 내가 평생 안 하고 살아야지, 그러지 말고요. 아, 내일 하지 뭐, 며칠 후에 하지 뭐. 그러다 보면 하나님의 때가 오고 회복의 때가 오고 좋을 때가 옵니다. 그러나 좋은 일에는 하나님 기회를 주신다 싶으면 내일이나 며칠 있다가로 미루지 말고 그때그때 감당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내 인생이 복된 인생 됩니다. 살면서 고난이나 굴곡이 많이 겪다가 큰 인물 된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 고난이나 굴곡이 많은 사람은 큰 인물 되는구나, 그런 생각을 하는데 안 그렇습니다. 고난이나 굴곡이 많다고 다 큰 인물 되는 거 아니고요. 다 연단받은 믿음 되는 거 아니에요. 문제는 고난이나 굴곡이 내 인생에 플러스가 되느냐 마이너스가 되느냐, 이게 문제인데, 믿음으로 살고 기도하는 사람도 똑같이 고난이나 굴곡을 겪을 수 있지만 믿음으로 기도하며 사는 사람의 고난이나 굴곡은 마이너스가 아닌 플러스 인생을 만들어 주더라는 거예요. 그때는 잘 몰라요. 그때는 분명히 마이너스였어요. 그때는 손해였어요. 근데 지나고 보니까 그것이 나에게 플러스가 되고 유익이 되는 일이 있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모든 것이 합력하여입니다. 마이너스 같았는데 플러스가 되고, 손해 같았는데 오히려 유익한 일이 되고, 그때는 실패 같았는데 나중에 오히려 든든히 서게 되더라는 거예요. 나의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이 감당할 만한 힘도 주시고 사람도 붙여주시고 내가 모르는 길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문제는 확실한 믿음은 헛되지 않습니다. 우리의 기도도 헛되지 않습니다. 우리의 순종도 헛되지 않습니다. 우리의 몸들여 마음들여 물질들여 헌신하는 것도 결단코 헛되지 않을 줄로 믿습니다. 비록 고난이나 굴곡을 겪으면서 살지라도 지나고 나면 더 좋은 결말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